이거 뭐지? 전동 킥보드 크로스. 아, 오늘 홍보는 오셨나? 우와, 완전 귀여운데? 완전 귀여운데? 아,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거 타고 강아지랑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아, 강아지랑 산책할 때 애들은 너무 힘이 넘치는데 제가 막 뛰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같이 조금 운동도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와, 좋다, 좋다.
200여 개 거래처, 2016년 기준 매출
아, 동의서를 쓰는구나.
첨단 기술을 선도 주식회사
혹시 하다 사망하면 <laughs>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, 이거.
아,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강아지랑 산책할 때.
휴가 갔는데 동생이 저거 두 개 갖고 왔어요.
조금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? 갖고 왔는데 왔다 갔다 하기 정말 좋더라고요.
아, 이게 뭐예요? 아이카보. 아, 봉담이면 우리 회사 근처인데?
나노렉스란 표면 처리 기술 및 분산 처리 기술을
오.
이것도 하나 받아.
나노 입자를 활용한
발로 한번 구르시면서 얘 땡기면 가고요.
네. 어떤 거요?
어?
얘요.
아, 얘예요?
얘를 땡겨.
얘 땡기면 가고 앞브레이크, 뒷브레이크는 동일하고요.
아. 네, 알겠습니다.
아, 앞브레이크 앞브레이크, 뒷브레이크.
확 땡기시면 확 튀어나가니까 천천히 땡기셔야 돼요.
얘는 엑셀.
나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?
기다려봐, 내가 딴 거 줄게.
다리 몇 개.
너도 다리 몇 개 있어?
아, 진짜 어제 입은 까라입.
아,
그냥 가서.
잘 타.
마이크 너무 귀여워.
마이크? 그렇지.
키가 너무 커.
어?
저 키가 너무 커.
어.
그러니까 다른 애들 다 맞더라고.
어.
얘만 크더라고.
<laughs>
천천히 댕겨.
뭐야.
이걸 타셔야겠는데?
왜 이렇게 잘 타?
타시기 전에는 아 이거 어떻게 타지 그러시다가
그러니까, 뭐야.
네, 아, 눈물 나요, 지금 바람 때문에.
아, 바람 때문에? 너무 잘 타는데?
아
듀얼 들어오면 그거 타보세요.
이건 선물이잖아요.
예, 얘
분리하고 와, 이걸로.
훨씬 재밌어요.
듀얼이 어딨어요?
저기 타시는 분 곧 올 거예요, 지금.
아,
운동화로 갈아 신고.
천천히 가, 또.
지켜드립니다.
언니 어디 갔어요? 살아갔어요?
야, 와리가리!
재밌죠?
아, 이거 가격이 얼마라고요?
153만 9천 원에 10% 할인.
153만 9천 원에 10% 할인이요? 이거 충전은 어떻게 한다고 하셨죠, 아까?
충전은 220V 꽂고 여기 충전 단자에 그냥 꽂으시면 돼요.
오일 속에
아.
이렇게
오빠 나 이거.
아.
집에서 그냥 바로 충전 가능하신 거예요. 이거 꽂아가지고
아, 이걸로 그냥.
예.
이거 한번 충전 하면 얼마나 가요?
한 50km에서 60km 거리.
5, 60km?
예.
최고속은 몇이에요?
최고속은 60 이상 나가요.
60이요?
예.
60 나간다고요?
예.
저는 솔직히 80km 이상 타봤어요.
아, 진짜요? 아, 근데 최고속이 세면 5, 60km 못 하죠?
그렇죠.
최고속 이빠이 찍으셔서 타면 40km 이상 타세요.
아, 그래요?
예.
40km? 40km면 왕복 출퇴근 시간인데 <laughs> 딱인데. 대박이다, 이거.
카트 한 마리 꺼내요?
아니요, 아니요. 아, 근데 너무 괜찮다. 나 듀얼 타봤어?
아니요, 아직이요.
빨리 듀얼 타봐. 듀얼은 얼마예요?
여기
응. 아, 듀얼. 뭐가 듀얼이에요?
이게 엔진이 그런 거 아니야?
잘 나가요. 이게 153만 9천원짜리.
얘는요?
얘는 판매를 안 하는 애예요.
얘는 지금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. 사실 안 팔려서.
아.
싱글은 요즘에는 이 업계에서는요,
이걸 한번 타보시겠어요?
아, 예.
안 사요, 아무도.
타봐.
이것도 똑같아요.
똑같아요.
완전 재밌어.
지금 저거
아, 역시 운동인이야. 아.
태능인.
태능해, 태능해. 와.
우리 김프로.
바로 오 하면서 타시는데?
저분은 운동 감각이 <laughs> 다르신 분이에요.
누나 s1000rr?
진짜?
네.
나도 한번 타보길래.
유압 브레이크예요.
s1000rr로.
와, 언니 이거 속도감이 다른데요?
아니, 가볍고 얼마나 좋아요. 잘 나가고 가볍고. 좋잖아요. 진짜 팔고. 그러니까. 아, 내놓으셨어요?
언니 브레이크 장난 아니죠? 그쵸?
불에보다.
브레이크 상당히 잘 듣는데요.
칼브레이크, 칼브레이크.
얘랑 틀리죠?
예, 속도도. 아니, 쿼터급 타다 미들급 타는 느낌. 완전, 완전 틀린데? 아, 나 지금 바람에 눈물 날라 그래. 땡기지도 못했어. 할부. <laughs> 어떻게 할부. 이거 되게 괜찮다, 진짜. 재밌다. 와.
안녕하세요.
가요, 가요.
가까우시면 한번 놀러 오세요. 저희 요거 말고도요.
네.
이제 다음 달쯤 되면 이제 다른 기종들 꽤 여러 기종들 다 또 아니요.
그러면 이거 재고되는 거예요? 재고 같은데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재고 할인 가나요?
예.
<laughs>
요거 말고 다른 기종들도 이제 저희가 라인업 구축하느라고.
다른 기종이면 아예 생김새가 달라지는 거예요? 아니면?
생김새가 좀 틀려져요.
약간씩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보다 조금 아래급, 위에급.
약간씩? 보급형과 고급형 이렇게 나눠서요?
예, 그러니까 조금 작은 애들 경량급, 좀 이렇게 큰 애들.
그 경량급은 좀 더 싸고 고급은 좀 더 그 얘는 중간급인 거예요?
그렇죠. 이게 지금 가장 많이 선호하는 사이즈예요.
근데 아까 이거 제가 손가락이 짧아서 그런데 이게 그럼 간격 조절 가능해요?
다 가능하죠.
아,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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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이거.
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움직여지니까 풀르면.
예, 좀 올리면 돼요.
아, 위로 올릴 수 있다는 거죠?
그래서 이제 예. 그리고 요 간격도 다 조절할 수 있으니까 지금 아까 이거를 어느 분이 어떻게 모르겠습니다.
위로 올리면. 넘어뜨렸어요?
이제 저희들 손엔 요게 맞는데 이제 여자분들은 약간 좀 줄이는 게 낫죠.
그래서 손가락이, 예, 짧아서 이거밖에 못 잡겠더라고요.
예.
이거 하나 잡으면.
예, 같이 잡아주셔야 조금 더 안전하세요.
와. 아, 너무 재밌다.
생각보다 재밌습니다, 이게.
아, 해봐.
그러면 몇 cc가 나오는 거예요?
아, 얘네들은 아니에요.
면허증 없고 뭐 그냥 상관없이 탈 수 있는 거예요?
면허증 있으셔야 돼요. 공도에서 주행하시려면,
그럼 몇 cc가 나와요? 50cc 나와요?
그러니까 얘네들은요, 전기로 가기 때문에 모터기 때문에 와트수로 얘기를 해요.
아, 그러니까 예.
예, 그래서 지금 요거는 1000와트 싱글이에요. 1000와트. 얘는 1000와트가 두 개라 2000와트.
아, 베개랑 틀리네, 한마디로.
그렇죠.
<laughs>
예.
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어쨌든 그 면허증이 필요하다고 그랬으니까 나라에서
아, 원동기 면허면 가능하세요.
원동기나 운전면허만 있으시면 돼요.
자동차 운전면허만 있으시면 상관없어요.
운전면허는 다 있으니까. 운전면허 있으니까. LED 박았어.
예, 저런, 예, 칼라 다 바뀌고요.
이거 괜찮다.
같이 판매를 해요.
아, LED 넣어야지. 나 양아치다. 티네, 이거. <laughs> LED 박아야지.
차에 실으실 때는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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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승용차 트렁크에 다 실려요.
이렇게 하면 트렁크에 딱 실리시는 거예요.
보통 킥보드는 접힙니다, 고객님. 차에 실어야 하니까요. 네, 손잡이.
아.
무겁습니다.
이렇게 딱 접어서 차에 실으실 수 있으세요.
충전할 때 방에 들고 들어와서 충전하고.
아.
충전.
아.
충전 가다가 끊어지면
그럼 열심히 밀고 가셔야 돼요.
아, 그렇죠.
예.
아, 밀고 가야 되는구나. 아니요, 근처 주유소 가가지고 충전 좀.
이제 술 한잔 먹고 이렇게 가다가 저기 음주 단속 간다.
<laughs>
딱 내려서.
아, 그러네.
아, 이런 거 가르쳐드리면 안 되는데.